많은 분들이 광대 과교정이라는 단어를 쓰시는데요. 사실 이 단어는 어 예전에 아치 쪽에 고정을 시행하지 않던 시절에는 많이 나오지 않았던 얘기인 것 같습니다. 어, 뭐 강한 고정을 통해서 광대를 확실히 줄이겠다. 그래서 뭐 이중 고정이라는 말이 나오면서부터 아치를 심하게 밀어넣고 고정을 하고 앞쪽에서도 강하게 고정을 했을 때 이런 과교정에 의한 부작용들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과교정에 의한 부작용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광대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함몰이 발생한다든가, 또는 광대 아치가 줄어들면서 체부의 정리가 안 돼서 여기서 계단 현상이 만져진다거나, 또는 이 안쪽으로 측두근이 지나가게 되는데 이 coronoid process와 측두근이 만나는 이 근육이 광대가 눌려서 아예 입을 벌리거나 할 때 이 측두근의 통증이 유발되는, 그래서 개구장애가 발생하는 경우, 그런 경우 과교정이라고 저희가 진단합니다. 또는 그러한 통증이나 아무런 이상이 없다 하더라도 광대뼈가 많이 줄어들어 있는데 이를 악물거나 했을 때, 다시 말해 측두근이 불룩해졌을 때 광대는 들어가 있는데 측두근이 불룩해져서 오히려 구-, 겉에서 굴곡이 생기는 경우, 이런 경우도 과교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치료법은 두 가지로서 광대의 아치를 원위치시키거나 또는 불룩해지는 측두근을 볼륨을 줄이기 위해서 보톡스를 맞아줄 수도 있고요. 심한 경우는 이 coronoid process를 잘라서 개구장애를 해결하기도 합니다.